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요. 여러분들한테 책을 너무 많이 소개를 못 해드렸던 것 같아요. 요즘에 또 면접 시즌이 이제 또 다가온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에서는 이제 요즘 최근 감명 깊게 읽은 책, 이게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취준생분들에게 추천하는 책은 바로 애덤 그랜트의 오리지널스라는 책입니다. 오리지널스라는 이 책 자체는 처음에 읽다 보면은요, 이게 무슨 말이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좀 더 우리의 생각을 깨우쳐주는 그런 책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책 안에서 보면 성공적인 창업가, 사업가, 인재들이 어떻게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생각을 하고 실행하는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 사람들이 왜 움직이는지, 그리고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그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하고 구현하는지에 대한 과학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창의적인 생각하라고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다룬다라고 해서 매우 새로운 방법과 아이디어를 제시한다 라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덤 그랜트는 이런 얘기를 해요. 일반적인 생각의 틀에 구속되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현해야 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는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상황을 파악하고 조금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얘기하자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번뜩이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니라 우리가 처한 상황을 직면했을 때 오히려 해결 방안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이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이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소서 강의를 할 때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뭐냐면 혁신, 도전 이런 단어에 꽂히지 말고 좀 더 여러분들의 현실 속에서 내가 어떤 더 나은 해결책을 찾았는지 이것이 곧 도전이다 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결국은 이러한 더 나은 해결책을 찾고 거기에서 더 나가서 중요한 건 혁신성과 안정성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안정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하거나 실행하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혁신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다양한 실험과 시도를 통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실행하는데 이에는 안정성이 뒷받침되어야지 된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혁신성과 안정성을 균형 있게 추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례를 들어주고 있거든요. 첫 번째로 구글에서 프로젝트 20% 타임이라는 것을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구글에서는 직원들에게 일주일 중 20%의 시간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구글의 직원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고 실험하고 제품과 서비스에 적용시켜서 성과를 내는데 큰 역할을 하기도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 사례는 벤 제리의 벤 카우프만과 제리 그린필드를 예시로 드는데 이 두 사람은 브레이크스루라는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이 회사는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이를 대기업들에게 판매하는 것이 목표였는데 그런데 초기에는 이 회사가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안정성을 추구하여 다른 일자리를 찾기도 한 거죠. 그러나 그 이후에 다시 브레이크스루를 창업해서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고 대기업들과 계약을 맺는 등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례를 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애런 그랜트는 혁신성과 안정성의 균형성을 맞추는 방법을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즉, 여러분들에게 왜 공기업을 준비하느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나는 혁신적이지만 여기에서 안정성이라는 것이 담보되어야 혁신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혁신성과 안정성의 균형성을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를 하는 취준생 분들에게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도움이 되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는 늘 혁신, 새로운 것, 새로운 아이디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안정성과 혁신성의 균형을 맞추는 그런 방법을 익히면서 혁신적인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이 내용을 가지고 면접을 보신다거나 혹은 자소서에 녹여서 썼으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애덤 그랜트의 오리지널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책을 읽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